안녕하세요, 정읍아빠입니다. 어제와 오늘 그리고 그 전날, 오늘이 3일째 지금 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. 이 걱정된 부분이 이제 현실로 다가왔습니다. 이 고추가 좀 일찍 심어가지고 냉해가 닥쳤습니다. 다행히 몇 주 심지를 않아 가지고 괜찮긴 한데 잎들이 완전히 말라버렸네요. 심각하네요, 다. 이건 머리까지 부러졌고. 확실히 군산 지역이 바람이 세긴 셉니다. 특히 바닷가 지역이라. 다행히 이건 실험용으로 심은 거라 별 걱정은 없지만은 그래도 이제 이번 기회를 경험으로 이제 4월에는 저 고추를 안 심는 걸로 해야 되겠습니다. 이 지구가 온난화 된다고 해도 아직 4월은 고추에게는 아직 무리인 것 같습니다. 동네 어르신들도 너무 빨리 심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역시 경험이 무섭습니다. 이건 그래도 조금 괜찮긴 한데 이것도 역시 냉해를 받았습니다. 이게 심기 전에 해줄 건 다 해줬는데 역시 추위 앞에서는 장사가 없네요. 이게 제일 심하네요. 아이고, 아직 그래도 살아날 희망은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가슴이 아프네요. 그래도 일단은 처리를 해야 되겠죠. 일단 액상규산을 좀 뿌리고요. 이 3일 간격으로 이제 계속 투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제 고추는 5월 달에 심으세요. 저같이 마음이 급하거나 또 실험용으로 한다 해도 이렇게 4월에 심게 되면은 이런 처참한 결과가 나옵니다.
일단 이렇게 냉해를 받게 되면은 고추 생장 속도에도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. 여러 결과를 보더라도 이른 정식보다는 정확한 시기에 심는 게 수확량도 더 많고 그렇다는데 오늘을 확실히 이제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. 이런 것도 하나의 좋은 공부니까 꼭 나쁜 것은 아닙니다. 단 적게 해야 되겠죠. 많이 심게 되면 피해가 엄청 많으니까요. 이런 점은 좀 유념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냉해 입은 고추에 지금 액상규산을 뚜껑으로 하나를 타서 물 10리터에 타서 냉해 입은 고추에 뿌려줄 생각입니다. 일단 뿌려보고 상태를 좀 봐야 되죠. 다시 밭으로 왔습니다. 이제 조리에 액상규산 탄 물을 이제 고추에 뿌려주겠습니다. 당장 효과는 나타나지 않겠지만 최소 3회 정도는 뿌려볼 생각입니다. 바람이 이쪽에서 부네. 흠뻑 뿌려줍니다.
이런 방식으로 지금 이제 3일 동안 계속 3일 주기로 계속 뿌릴 생각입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, 영상이 영 아니다 싶으면 그냥 가셔도 됩니다. 저는 내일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